역대하 24장 4절에서 16절 말씀까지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역대하 24장 4절에서 16절까지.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백성을 위하여 모든 이스라엘에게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너희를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하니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을 하게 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말하기 위하여 사용하였음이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하여 하나님의 성을 아니하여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의 전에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궤를 들고 왕과 여호야다에게 가지고 와서 너희가 앉아서 보이는 왕의 왕의 왕에게 속한 많은 와서 너희를 쏟고 자기의 가져다 주었더라. 때때로 자기가 더 많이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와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계속되어 하나님의 전을 정하는 대로 도와야 하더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의 왕 돈을 거두니 그 궤에
같이 읽습니다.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요아스 왕의 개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자, 먼저 4절 말씀을 한번 다시 봅니다. 시작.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자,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7세라 그랬죠. 예. 자, 이제 요아스가 시간이 흘러서 이제 좀 자라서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었다. 아달리아의 폭정으로 아달리아와 아달리아의 아들들이 바알 신당을 세우고 하나님의 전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바알 섬기는 데 쓰고, 그래서 하나님의 전이 황폐하게 되어 있는 그런 것을 보수해야 되겠다. 뜻을 두었다라고 하는 거죠. 요아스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선한 일에 뜻을 두었다는 것이죠. 열왕기하 12장 6절에 보면 이 수리가 요아스 왕 23년에 이르도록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 수리를 할 뜻을 뒀는데 왕위에 오른 지 23년이 지나도록 이게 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3년이 지나도록 안 이루어졌다. 이게 몇 살이라고 볼 수 있냐 하면 7살에 왕이 올랐으니까 이 왕이 올라서 23년 지나면 몇 살이에요? 30살이죠. 그러니까 이 성전 수리가 안 이루어진 것이 30살까지예요. 그러니까 성전 수리를 명령한 것은 몇 살이겠어요? 아무리 안 돼도 10대, 20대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10대, 20대면 여러분 어린 나이입니다. 어린 나이에 어떤 뜻을 가졌다고요? 하나님의 전 보수할 뜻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요아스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선한 일에 뜻을 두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향해서 뜻을 가진 이런 사람들이 여럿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다니엘 같은 경우 그렇죠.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는데 특별히 그 귀족 자녀 또는 뭐 이렇게 그 왕의 후손 뭐 이런 사람들 뽑아서 하는 바벨론 왕궁 교육을 받게 됐습니다. 아니 여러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특별히 왕궁 교육 참여할 정도면 감사한 일 아니에요? 거기서 아주 왕이 먹는 좋은 음식들 먹고 뭐 이렇게 하면 좀 철없는 아이들 같으면 그냥 우리 그 또래들은 저기 어디 가서 그냥 막노동하고, 예? 강제노동하고 있는데 우리는 왕궁 교육 받으면서 이렇게 좋은 거 먹으니 너무 좋다 뭐 이렇게 할 텐데, 다니엘은 어렸을 때부터 뜻을 두어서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그렇게 뜻을 두었다고 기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이 먹는 음식 가운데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음식이 있을까봐 이걸 먹지 않게 해달라고 오히려 그렇게 요청을 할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뭔가 뜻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큰 일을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요아스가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하게 된 것이 말씀 교육 때문에 그렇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요아스는 아달랴로부터 숨어가지고 어디서 6년 동안 지냈냐 하면은 성전에 숨어 지냈다 그랬어요. 성전에 숨어 지냈고요. 그 다음에 성전에 숨어 지내면서 제사장 여호야다로부터 율법 교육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해요? 철저히 말씀으로 키워진 그러한 왕이죠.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다르고요. 뜻을 갖는 게 다른 거죠. 말씀이 사람을 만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손들이 교회 학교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말씀으로 양육을 잘 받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그들을 만들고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향해서 선한 뜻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요아스와 그러한 다니엘처럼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하나님을 향해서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우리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아멘. 자, 요아스 왕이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이걸 이제 빨리 해라. 돈을 거두어 가지고 여호와의 전 보수를 빨리 해라. 자, 그랬는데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아니, 여러분, 왕이 명령했잖아요. 왕이 명령했는데 레위 사람들이 안 했다는 거예요, 빨리. 이럴 수 있습니까? 왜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하면 아까도 봤던 것처럼 요아스가 너무 어렸기 때문이 아닐까. 너무 어리면 왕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말을 잘 안 들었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니까 말을 안 들으니까, 따라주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요아스 왕이 왕위에 오른 지 23년이 지나도록 하나님의 전이 황폐한 대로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왕의 말이라도 사람들이 따라줄 때 뭔가가 이루어지는 거죠. 안 따라주면은 아무리 왕의 말이라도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순종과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자, 내년 한 해 활기차고 생기가 넘치는 그런 축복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당회가 결정한 대로, 또 그것을 제가 이야기하고 부탁하고 이렇게 하자 그러면 따라줘야지 우리 교회가 그런 복된 교회가 되는 거지. 아무리 당회가 좋은 걸 결정하고 제가 이렇게 하자 그래도 안 따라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여전히 어떻게 보면 황폐한 채로 남아있는 이 여호와의 전처럼, 요아스 시대 여호와의 전처럼 우리 교회도 활기차고 생기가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지 못하고 여전히 그저 그런 교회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렇게 하자 그러면 같이 순종하고 협력하는 이러한 자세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오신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따라주셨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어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주셨기 때문에 우리 구원을 이룰 수 있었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잖아요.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고자 하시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따라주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 세상에 이루어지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도 또 우리 남은 인생도 철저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또 협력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교회가 달라지고 또 세상이 달라지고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15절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자, 여호야다가 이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그를 장사해서 어디에 안치시켰다고요? 왕의 묘실 중에 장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야다는 왕이 아닙니다. 왕이 아니고 제사장인데 어떻게 해요? 왕들이 묻혀 있는 곳에다가 거기다 모셨다는 거예요. 왕들의 묘지에 안장되는 영예를 여호야다가 얻게 됐다. 그 이유는 뭐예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다. 아달랴의 폭정으로부터, 그죠? 이스라엘을 건져내고, 그리고 다윗 왕조를 재건했고, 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도록 하는 이러한 아주 위대한 일을 여호야다가 이루어냈죠. 그래서 백성들이 그걸 기억하고 왕은 아니지만 왕의 묘실에 안장시키는. 자, 반대로요. 어떤 왕은 왕이었지만은 죽은 이후에 왕의 묘실에 묻히지 못하는 이런 불명예를 안게도 됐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세상을 떠난 이후에 정말로 주님 앞에 아주 큰 칭찬과 축복을 받는 이러한 영광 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예요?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협력하고 충성을 했느냐. 비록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2달란트, 1달란트밖에는 받지 않았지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하면 5달란트 받은 사람이 받는 그런 천국의 축복에, 천국의 잔치에 우리가 모두가 다 들어가고 주님 앞에 큰 칭찬과 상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여러 가지 교훈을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호야다가 어렸을 때부터 뜻을 두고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하겠다, 그런 뜻을 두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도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정말로 선한 뜻을 품고 하나님을 섬겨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레위 사람들이 왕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협력하지 않아서 여호와의 전이 오랫동안 황폐한 대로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협력하고 당회의 결정에 함께해서 교회를 새롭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년 한 해 우리 교회가 활기차고 생기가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여호야다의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결과를 보면서 참으로 도전을 받습니다. 받은 직분이 어떠하든지 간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나중에 정말로 5달란트 남긴 사람처럼 주님 앞에서 큰 칭찬과 보상을 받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